네, 안녕하십니까. 네, 미스터트롯2의 팔딱팔딱 뛰는 활어보이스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순천에서 열리는 2023 국제농업박람회 홍보대사로 위촉된 것도 굉장히 영광스러웠는데 오늘 이렇게 축하 공연까지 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오늘 정말 재밌게 즐기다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노래 열심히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농업박람회가 굉장히 크죠. 국제농업박람회라서 그런지. 예, 여러분 구경은 많이 하셨어요? 예, 홍보관이 굉장히 유익한 홍보관이 많아가지고 저도 한번 싹 둘러보고 왔는데 너무너무 이렇게 좋은 국제박람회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노래 불러드리기 전에 저 물 한 잔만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네. 네. 제가 처음으로 불러드린 노래가 못난 놈이라는 노래인데, 예, 그렇게 못나지 않았죠? 예. 이따 보시면은 춤도 좀 춥니다. 제가. <laughs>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저는 집이 목포인데 이렇게 순천을 자주 옛날에 놀러 왔었거든요. 순천만도 구경도 하고, 예, 용산 전망, 아니 저기 전망대도 올라갔다 오고, 예, 굉장히 순천을 저도 사랑하는데 오늘 이렇게 국제농업박람회 홍보대사가 돼서 또 이렇게 순천에 와서 이렇게 축하 공연을 하고 있자니 아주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노래는요, 저의 생애 첫 노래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